야, 너 캡처해서 보내라니까 왜 안 보냈어? 그거 금방 푸는데.
지금 못 풀고 있어요.
거기서 거기서 막혔구나.
풀긴 시작했어요. 아니, 제가 좀 몇 개 풀려고 안 되더라고요.
자, 우리 수하는 몇 페이지까지 돼 있니?
음,
어디까지 나갔니, 우리?
네.
유리함수 전까지 나왔어요.
그치? 유리함수 다시, 유리식을 한번 다시 봅시다. 우리 아까 잠깐 뭐 나왔었냐면, 뭐 예를 들어 이런 식 비슷한 게 나왔었잖아. 이거를 아까 내가 어떻게 풀었었어? sin x 더하기 1분의 이 덩어리를 가지고 내가 만들었단 말이야. 이렇게 묶었어. 그럼 마이너스 sin x는 똑같은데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니까 플러스 4가 되니까 이렇게 만들면 몇이 된다? 마이너스 1 나오고 이렇게 하면 뭐가 된다? 플러스 sin x 더하기 1분의 4 이런 식으로 할 건데, 그래서 얘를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될 테니까 최종 목적지가 몇 콤마? 마이너스 1 콤마 몇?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서 s분의 4라는 유리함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정근선이 원래 이렇게 돼서 4니까 양수 그래프가 되는 요게 목적이란 말이야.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요렇게 <clears throat> 유리식, 유리수로 나와 있는 그 분수식을 이렇게 바꿔서 뭘로? 유리함수로 바꿔서 풀어내는 이 과정을 이제 배울 거야. 그래서 일단은 유리식을 푸는 방법을 먼저 좀 배워봅시다. 번분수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이건 너무 쉽지? A분의 B 분의 C분의 D는 분모 분자, 분모 BC, 분자 AD 이렇게 나옵니다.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부분분수 중요하다 그랬지 얘들아? 부분분수, 부분 분수. 요 부분 분수 별표 중요하다고 여러 번 강조하는 그런 내용들은 결국 수능 개념이랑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집중해서 봐줘야 됩니다. A 곱하기 B 덩어리 분의 1이래. A 곱하기 B 덩어리 분의 1. 그러면 얘를 습관적으로 나눠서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일단 만들어. 일단 만들어. 그리고 나서 어쩌고저쩌고 뒤처리만 해주면 된다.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볼 필요도 없다고 그랬지. 계산 나중에 하면 됩니다. 요렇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분의 1 빼기 2분의 1 한 칸 좀 넘겨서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그 다음 3분의 1 빼기 4분의 1이 계속 반복이 될 때 앞뒤로 앞뒤로 지워지는 모양이 이제 나온다. 그렇게 정리가 되니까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부분 분수라는 모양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개짜리가 여기 기본 개념에 나오기는 했는데 부분 분수를 먼저 푼 다음에 세 개짜리는 내가 알려줄게. 유리함수의 그래프, 유리함수의 그래프. 여기도 다시 한번 보자. 자, y는 개념이 여기서 끊깁니다. x분의 1. 우리 반비례로 중학교 1학년 때 벌써 니네 몇 년 전이냐? 3년 전이지, 그지? 많이 늙었어요. y는 x분의 1, y는 x분의 1. 니네 중학교 1학년 보면은 까마득해 보이지? 얼마 안 됐어, 니네. 언니가 널 볼 때 까마득해 보이겠지? 곧 맘먹습니다. <laughs> 자, x분의 1이니까 얘들아, 이거 선생님이 바라보는 포인트가 뭐야? 기준점을 먼저 찾지. 몇 콤마 몇? 0,0이 됩니다. 0,0이라는 기준점이라고 선생님이 표현을 하는데 수학적인 표현은 아니기는 해. 근데 이 그래프를 바라보는 기준점이 0,0이야. 왜? x가 0이 안 되니까 x가 0이 안 된다. 점근선. x는 0. 그럴 때 y가 0이 안 되니까 y는 0. 점근선을 찾았을 때 x분의 1. 무슨 그래프? 양수 그래프입니다. x분의 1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된다. 그런 뜻이지. 참고적으로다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a가 몇일 때? 음수일 때 이렇게 됩니다. A가 양수일 때 이렇게 됩니다. 봐봐, 니네 생각해보면 이렇다. 유리함수라고 배우잖아. x에다 0 넣으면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사실은 0 부분에선 깨지거든. 그러니까 x가 0이 아니다라는 게 당연히 나오는 거야. 선생님 x에다 0 넣었는데 지금 이게 안 나오는데요? 뭐 x에다 0 넣었을 때 y가 없는데요? 없잖아. 0 집어넣었을 때는 없잖아. 그러니까 함수가 깨지기는 하는데 정의역 자체에서 x를 0을 없애버린 거야. 그 정도 점검하면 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리함수 어쩌고저쩌고 그래프, 뭐 표준형, 기본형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정리할 수만 있으면 돼. 아까 봐봐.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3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앞에 봐봐. 얘는 어떻게 푸는 게 목적이다? X분의 1 덩어리를 가지고 앞으로 이것도 훈련할 겁니다. 2x를 만들어봐. 2x. 그러면 2에 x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뒤처리해봐. 2x 됐고 2인데 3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뭘 빼? 2로 뺄 겁니다. 2를 요번엔 이렇게 써볼게. 얘는 뭘로 빠져? X 플러스 1분의 1이 이렇게 빠지겠지. 그래서 이 유리식을 이렇게 바꾸는 게 목적이야. 그래서 이 식을 보면 몇 콤마 몇이다? 마이너스 1 콤마 2가 된다. 점 찍어 그냥. 어차피 마이너스 1 콤마 2가 된다. 그래서 점근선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 x축 y축은 적당히 있겠지, 그지? 그런데 무슨 함수야? X분의 1 함수를 평행이동시킨 거거든? 그러니까 원래 함수가 x분의 1이야. 그러니까 얘는 x분의 1이니까 양수네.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이 그래프의 특징이 점근선의 교차점 마이너스 1,2를 지나는 어떠한 직선에 정확하게 대칭이 돼? 기울기가 1인 직선에 정확하게 대칭이 되고 반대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도 정확하게 대칭이 됩니다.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요게 유리함수 보는 방법이야. 그럼 참고적으로다가 니네 어제 아주 엊그저께 대답을 잘했는데 뭔가를 대칭시킬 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뭐랑 연결돼? 역함수랑 연결되겠지. 역함수. 그런데 어떤 유리함수가 fx랑 f inverse x 역함수랑 똑같아진다. 무슨 소리야? Y는 x를 대칭했는데 똑같아진다고. 무슨 소리야? Y는 x가 이렇게 있어요. Y는 x가 이렇게 있는데 점근선이 우연찮게 y는 x 위에 있어. 그럼 점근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러면 무조건 대칭할 때 어차피 똑같으니까 y는 fx랑 y는 f inverse x랑 똑같아진다. 역함수랑 똑같아진다. 아, 즉 무슨 소리야? 내가 아까 자꾸 얘기했던 그 기준점, 점근선의 교차점이 어디 위에 있을 때? Y는 x 위에 있을 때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똑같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림을 그려보니까 당연히 <clears throat> 1사분면 지나갈 거고요. 2사분면, 4사분면 지날 텐데 3, 4분면은 안 지나겠지? 뭐 요 정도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그럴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나오겠지만 여기 봐라. Y는 ax 플러스 b 분의 cx 플러스 d라는 놈의 역함수를 구할 거야. Y 인버스를 이제 구해봅시다. 되게 쉬워. 규칙이 나와. 봐봐. 일단 y는 예를 들어서 x분의 1이라고 해봐. 이거 역함수 만들어봐라. Y랑 x랑 바꿀 거니까 x는 y분의 1. 정리만 해. 넘기고 넘겨서 정리하면 y는 x분의 1. 어차피 똑같네. 엄마 똑같네. 그치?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y는 x-1분의 2래. 이것도 역함수 만들어 돼지꼬리 한번 하면 x랑 y랑 바꾸면 역함수니까 x는 y-1분의 2래. 오케이. 정리만 해. 넘기고 넘기자. y-1은 x분의 2고 넘겨서 정리해보면 y는 x분의 2 플러스 1. 뭐 이렇게 되면 돼. 이게 역함수래. 그냥 역함수야. 별거 없어. 조금 더 복잡하게 y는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3을 아까 했던 거 그냥 해보자. 이것도 일단은 역함수 만들어. 그럼 xy 그대로 다 바꿔. X는 y 플러스 1분의 2y 플러스 3. 그냥 단순 계산만 하면 돼. 올려봐봐. X에 y 플러스 1, 2y 플러스 3이니까 xy 더하기 x는 2y 더하기 3인데 우리 y는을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x-2의 y는 x 넘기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 그래서 y는 뭐가 된다? 넘겨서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러면 돼. 이러면 돼. 이러면 되는데 요것도 조금 보기 편하게 바꾸려면 얘들아 이제 조금 머리로 굴려보자. X 어쩌고 분의 마이너스 x 어쩌고야. X분의 마이너스 x니까 일단 뭘로 빠지냐? 마이너스 1로 빠질 거야. 패턴 이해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분의, 자, 얘들아 여기 안에 뭐 들어가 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들어가 있는 거지? 마이너스 x 플러스 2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그지? 그런데 여기 플러스 3이잖아. 그러니까 몇이야? 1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요겁니다. 뭐를? 맞아? 요거를 역함수 했더니 뭐 이게 됐다. 아니면 요게 됐다. 그렇게 바꾸는 게 역함수예요. 자, 얘를 근데 패턴이 있어. 매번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패턴이 있어.
를 돼지꼬리에서 역함수를 만들어 보자. 바꿔. 이렇게 넘겨. 정리. A, X, Y 더하기 B, X는 CY 더하기 D. 넘겨. AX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C의 Y는 넘겨. 나눠. 잘 봐. 봅시다. 얘가 역함수야. 얘가 원래 함수야. 어디 있어? 얘가 원래 함수야. 무조건 뭐가 돼? B하고 C를 묶어서 뭐가 된다? 위치를 바꿨는데 마이너스가 매겨졌네. A하고 D는 똑같지? 왜요? 역함수 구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그렇게 된다. 무조건이야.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즉 이거 다시 쓸 겁니다. Y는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역함수 만들어서 y 인버스는 어떻게 된다? 얘네들이 위치 바꾸면서 마이너스를 붙여. 나머지는 그대로. ax 그대로 플러스 d 그대로. 그런데 얘네들이 위치 바꾸면서 마이너스를 붙여봐. 마이너스 c, b가 올라가니까 마이너스 b, x 이렇게 들어갑니다. 왜? 해보니까 패턴이 이렇게 되네. 그럼 써먹으면 되잖아. 그죠? 봐봐. 아까 여기 뭐였어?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3을 역함수 취해보니까 뭐가 나왔어? 이게 나왔지. 확인해봐. X랑 3은 그대로 있지. 그런데 얘네 둘이 묶어서 뭐가 된다? 위치를 바꾸면서 마이너스, 위치를 바꾸면서 마이너스 그대로 적용됐지? 그래서 역함수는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되겠다. 자, 108페이지 유형 1번. 아무 생각 없이 계산만 하는 부분이다, 여기는. 자, 은혜 먼저 분모 인수분해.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분자. 계속해.
A, A 마이너스 2.
오케이. 승훈이. 두 번째 분모 읽어.
A 플러스 2 A 플러스 3 곱하기 A 플러스
분자 읽어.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꿔서 분모. 영찬이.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4.
분자.
A 마이너스 2.
끝났잖아, 얘들아. 할 거 해. 지울 거 지우고, 어딨냐? 지울 거 지우고, 지울 거 지우고, 지울 거 지워서 뭐 남아있어? A 플러스 1분의 A.
A.
이렇게 하라고. 훈련하는 겁니다. 유형 2번. 이렇게 할까? 뭐 하겠냐? 얘네들 통분 먼저 하겠지? 통분하면 뭐 나와? 합차 공식. 얘 올리니까, 얘 올리니까 마이너스 적용해서 올리니까 이렇게 됩니다. 빼기 이렇게 연결될 거야. 그러면 이거 어차피 x 지워졌고 2니까 통분 똑같이 통분 x 4제곱 마이너스 1로 합차 공식 보이지 얘들아? x제곱 플러스 1이 올라갈 거야. 2로 곱해져서 올라갈 거야. 그럼 2x제곱 플러스 2가 될 거고 x제곱 마이너스 1이 곱해져서 올라가는데 마이너스 2가 곱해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가 될 거고 다시 이렇게 될 거야. 얘네들은 날라가겠지. 똑같이 합차 공식 통분 적용해보면 x8제곱 마이너스 1 분의 x4제곱 더하기 1이 곱해져서 올라가는 거야. 그치? 4가 곱해져서 올라가는 거니까 4x 4 플러스 4. 요 놈이 마이너스 4랑 곱해서 올라갈 테니까 마이너스 4x4 플러스 4. 그래서 지울 거 지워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다. U3 U3 일단 써보자. 요게 이걸로 한대 얘들아. 응. 얘를 통분해가지고 계수 비교하는 얘기야. 오른쪽만 봐봐. 통분 아예 해버리자. 어차피 통분할 때 곱할 거고 방금 했던 것처럼 곱해서 올려.
AX 마이너스
곱해서 올려.
BX
그러니까 몇 a 더하기 b는 2x니까 2가 될 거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1까지 해서 어려운 연립방정식 풀어주시면 되시겠다. 자, 그 다음에 4번. 유형 4번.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은 0일 때 오른쪽 식을 딱 보면 니네가 앞에서부터 요거는 훈련이 돼 있었어야 되는데 고1 1학기 초반 부분에서도 이게 쓰입니다. 2차 방정식 부분에서도 이런 모양이 나왔으니까 일단 우리 뭘로 바꿔야 돼? 양변을 뭐 한다 얘들아? X로 나눠준다. 요거는 패턴이 잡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x 요거 먼저 나눠봐. 마이너스 x분의 1은 나눠서 넘기니까 3 되겠지. 요거 하면 자동적으로 안 해도 되고. 할까? 하자. 하자. 요거 제곱해. 그냥 제곱해. 보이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은 보이지 얘들아? 양변 제곱하는 거야. 정리할 거야. 양변 제곱하면 9가 나올 거고 여기 제곱하면 뭐 나와? 마 2니까 넘기면 플러스 2 해서 11 나오겠지, 그지? 참고적으로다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 마이너스 x분의 1 제곱, 그 다음 뭐야? 플러스 4가 되십니다. 맞지? 왼쪽은 플러스 2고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나올 테니까 계수 맞춰주려면 숫자 4를 더해 주셔야 됩니다. 얘는 당연히 뭐겠니? 2배에 이렇게 할 거고 한번 쓸게요. 더하기 여기는 엄마 3으로 마이너스 3으로 묶자. 그러면 보기 편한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고 나서 플러스 5가 됩니다. X 마이너스 x분의 1 있으니까 갖다 넣으면 되고 얘는 뭘로 바꿔? 아까처럼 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되는데 그 정도 계산하면 됩니다. 그런데 참고적으로 얘들아, 어떤 2차식이 나왔을 때 x로 나눠서 정리한다는 그 개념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을 때는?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영찬이 뭐 해야 돼?
당연히 루트 3 빼고 다.
그렇지. 루트 왕따 시켜서 x-2 루트 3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요거를 양변 제곱해서 모양을 정리를 해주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3이 될 테니까 넘겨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이 일단 만들어지니까 다시 이걸로 연결되지. X로 나눠서 x 플러스 x분의 1은 4가 된다. 이렇게까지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 이차함수, 2차식 가지고 노는 패턴 이런 겁니다. 얘를 x로 나눠서 정리해주는 아이디어. 그 다음에 어떠한 식을 루트만 남겨서 양변 제곱해가지고 일반적인 모양으로 만드는 거. 걔네들이 연결이 됩니다. 5번. 5번 딱 보면 당연히 뭐 나와야 돼? 부분분수 가르는 거 생각나야 된다. 5번 유형을 딱 보면 첫 번째 분수가 뭐가 되니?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이 일단 나와야 돼. 일단 나와. 일단. 그지? 계산해봐. 통분하면 분모는 어차피 똑같고 잘 생각해봐라. 얘 올릴 거고 얘 올리니까 분자에 뭐 남아있어?
굉장히
자, 이렇게 될 겁니다. 분모는 어차피 이게 될 건데 얘 올리니까 얘 올리니까 2가 남잖아. 그럼 원래 분수 봐봐. 2 있어 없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이 식이랑 똑같아진다 이 뜻이야. 요거랑 똑같아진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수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2분의 1 빼기 x 플러스 5분의 1로 <clears throat> 나눠봐봐. 부분 분수로 나눠봐. 그럼 분모는 어차피 똑같잖아, 얘들아. 올리고 올리면 분자 뭐 생겨? 3 생기지. 근데 원래 3이 있었네? 그럼 뒤처리 안 해줘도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오른쪽도
플러스 5
분의 1 빼기
x 플러스
분모는 똑같고 올리고 올리고 빼주면 몇 남는다? 4가 남는다. 그래서 얘하고 얘가 지워지고 얘하고 얘가 지워지는 거 눈으로 확인을 하고 결과적으로 뭐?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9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얘를 다시 통분하면 x, x 플러스 9로 만들고 얘 올리고 얘 올리면 분자에 뭐 나와?
8.
아니고 아니야.
8 아니에요?
얘 올리면 x 플러스 9고 얘 올리면 x인데 빼기로 됐으니까 9가 남는다.
아, 9, 9.
오케이? 네, 그거 따져주셔야 됩니다.
그냥 인공눈물 있으세요?
응?
인공눈물.
얘 지금 눈 충혈됐어.
어, 그래?
저 렌즈를 완전히 뺐어. 그래서 지금 왼쪽 눈이 안 보여.
아, 렌즈를 아예 뺐어.
아까워요. 근데 렌즈를 빼도 안 아픔이 안 났어.
아, 건조한. 그럴 수 있지.